괜찮아. 들어와. 너만 모르는 거 아니야. 우리 일 분만 집중해볼까? 우리가 오늘 배워볼 거는 바로 가주어야. 가주어! 아니고 가주어. 그러면 우리 화면으로 한번 넘어가 볼게. 이 문장에서 동사가 뭐야? 동사가 여기 있죠? 이 동사 앞에 있는 이 부분은 전부 다 주어가 됩니다. 그쵸? 근데 주어 너무 길잖아. 너네 길면 보고 싶어, 안 보고 싶어? 안 보고 싶죠? 귀찮잖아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부분을 뒤로 옮겨주는 거예요. 뒤로 옮겨서 다시 한번 선생님이 써볼게요. 이렇게 되겠네? 그런데 똑같은 게 지금 몇 개 있어? 두 개 있죠? 그러면 안 되죠? 앞에 있는 이 부분을 바로 지워줄게요. 이 상태로 놔둬도 되나? 안 되죠? 그래서 여기에 it을 써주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주어는 우리가 의미가 없으니까 가짜 주어. 뒤에 있는 이 주어는 뭐라고 부른다고? 진주어, 진짜 주어라고 부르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됐을까요?